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릿분들. 자, 오랜만에 보는 건설주의 상승입니다. 오늘 왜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코스피입니다. 1% 상승, 코스닥은 0.4% 상승으로 둘 다 괜찮은 모습, 상승 종목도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 다시 21선 위로 올라왔어요. 조정이 끝났다라고도 봐도 되는 걸까요? 삼성전자는 1% 상승. 다음으로 코스닥입니다. 0차 0차 올라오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보합과 매도입니다. 개인은 매도하고요. 외국인 기관 매수하고요. 연기금 매수하고요. 이 와중 연기금 뭘 샀을까요? 삼성전자, LG이노텍, 삼성에피스홀딩스, 대한조선, 현대차 매수. 그 반면 매도한 거는 삼성물산, LG엔솔, 셀트리온, 클래시스, 포스코홀딩스를 매도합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어제 미국은 올랐습니다. 트럼프가 차기 연준 의장을 내년 초에 발표한다고 했는데 사실상 내정이 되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이 비둘기파다 보니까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 장에서는 미국 상무장관이 원전 건설을 시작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원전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고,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건설주가 올랐습니다. 정부에서 정부 역량을 총동원해서 주택 공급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건설주 좋았고요. 마지막으로 인벤티지랩이라는 기업이 정말 많은 변동성을 보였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20% 급등했다가 보합까지 빠졌다가 다시 10몇 프로 급등했다가 다시 빠지는 그러한 변동성을 나타냈는데, 의료용 대마 장기 지속형 주사제 이게 성공이냐 아니냐 여기에 대한 논란이 살짝 나타났다고 합니다. 환율입니다. 1468원으로 조금 하락하는 모습, 원자재는 유가가 상승 중. 미국 선물입니다. 소폭 오르고 있고요. 선물 옵션 보면은 선물은 매수, 콜옵션은 매도가 나왔습니다. 아시아 증시입니다. 니케이는 좋았는데 상해랑 항생은 하락을 피하지 못했네요. 쇼핑입니다. 개인, 하이닉스, 노타, 고버스, 한화오션, 코스타 레버리지, 미국 S&P 500, 삼성바이오로직스, 팬오션, 스맥, 에코프로, 셀트리온을 매수. 다음으로 외국인은 삼성전자, 삼성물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기아, 이슈페다이스, 현대건설, LG이노텍, HD현대일렉트릭, 카카오, 현대모비스, SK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삼성에피스홀딩스, 현대차, 현대건설, 삼성전기, 두산에너빌리티, 삼성전자 우선주를 매수합니다. 출장입니다. 내일은 에임드바이오가 상장합니다. 과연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까요? 시장에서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소산업 박람회가 개최가 되고요. 아크릴과 메리츠 스펙 청약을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금요일입니다. 미국 9월 개인 소비지출 발표, 삼성 트라이폴드폰 공개, NH 스펙 상장이 있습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건설, 원전, 그리고 반도체. 건설주 좋았습니다. 내년 국토부 예산이 역대 최대라고 하고요. 그리고 건설산업 정상화 및 주택 공급 기대감 등이 나타나며 한신공영 상한가 도착, 동신건설 상한가 근처까지 도착, 현대건설 7% 상승, DLENC 2% 상승으로 오랜만에 건설주 관심받았습니다. 그리고 원전 좋았습니다. 미국 상무부 장관 한국과 일본의 투자 금액 첫 사용을 원자력에 사용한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며 BHI 6%, 우진 8%, 두산에너빌리티 4%, 우리기술 4% 상승합니다. 차트가 슬슬 바닥을 다지고 한 번 더 영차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반도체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소캠이 좋은 흐름을 나타냈는데요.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소캠2 물량 절반을 공급한다는 소식을 꺼냈습니다. 3A로직스 10%, 심텍 9% 상승. 심텍도 오르다가 조정받았지만 바닥을 기어가는 모습, 한 번 더 돌파하는 모습을 나타낼까요? SW 9% 상승, 코리아 서키트 9% 상승. 방산주 좋았습니다. 이집트 방산 전시회 기대감이 좀 나타난다고 하고요. 그리고 러우 종전 여전히 무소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산에 대한 관심이 또 높아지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5%, 현대로템 3% 상승. 다만 차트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종전 이야기가 나오면 또다시 하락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행 카지노 좋았습니다. 한일령 수혜 기대감 속 하나투어 5%, 롯데관광개발 6% 상승. 제약바이오 로봇 최근 계속 좋은 섹터죠. 또 올라갑니다. 삼성 에피스홀딩스 24%, 인벤티지랩 11% 상승, 스맥 21%, 이렌시스 9% 상승. 고속버스 이게 어디까지 가는 걸까요? 이제는 날아가는 수준입니다. 천일고속은 11월 저가가 36,800원인데 지금은 39만 9,000원이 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대성산업은 근처에 주유소를 운영하고 있다는 소식에 상한가에 도착. 코치 상한가 도착합니다. 엔비디아의 제품을 납품 중이다라는 소식이 나오며 급등. 두산밥캣 5% 상승합니다. 독일 건설 장비사 인수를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삼성물산 9% 상승합니다. 홍라희 여사가 이재용 회장에게 삼성물산 주식 전량을 증여했다는 소식이 상승. CGV 13% 급락합니다. 자금 조달에 분주한 상황인데 여의치 않다는 보도가 등장하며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가정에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